전국 17개 시도가 1년에 한 번씩 모이는 큰 잔치죠. 2004년부터 매년 개최해온 대한민국 균형발전박람회가 대전에서 열렸습니다.
중부권에선 처음 열렸는데 볼거리도 많지만 다른 지역은 어떻게 발전하고 있는지 챙겨볼 부분도 적지 않습니다. 김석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고르게 잘 사는 지역을 만들기 위한 대한민국 균형발전 박람회가 대전에서 막이 올랐습니다. 국가균형발전위원회와 정부 부처는 물론 전국 17개 시도가 한자리에 모여 기존의 정부 정책 중심에서 벗어나 지역 주도의 혁신 성장 경험과 지혜를 나누는 행사입니다.
이제는 지역이 균형 발전이든 지역 정책이든 지역이 자기 결정권을 가지고 지역 주도적인 입장에서 추진할 수 있도록 기반을 마련하는 게 좋겠다.
이번 행사가 과학도시 대전에서 열리는 만큼 로봇들이 전통 옷을 입고 국악 공연을 하는 축하 행사도 선보였습니다. 각 지역의 혁신 성장을 소개하는 균형마당은 일자리를 만들어가는 전국 17개 시도의 사례가 중심이 됐습니다. 대전시는 기술 창업을 통해 대한민국 혁신 성장을 주도한다는 주제로 창업 성공 42번가 대전이란 주제관을 마련했습니다.
혁신 성장에 필요한 조건을 대전이 가장 잘 갖추고 있는 도시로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이번 박람회를 통해서 대전의 경쟁력을 대내외에 널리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또 충남은 수소 충전 산업의 국가 성장 기반이 되는 비전을 제시했고 사물 인터넷과 로봇 등을 활용한 미래 신산업 도시 이미지를 내세운 대구시 등 각 시도의 정책과 사례들이 돋보였습니다. 모레까지 전국에서 모인 청년 활동가들이 성공 사례를 공유하는 혁신마당과 40개 학회와 14개 국책연구기관 등이 국가 균형 발전을 토론하는 정책마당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집니다. TJB 김성민입니다.